안녕하세요. 주식 삼 대장 TV 원탑입니다. 우리 종목은 종목 문의를 받고 있습니다. 종목 문의를 받고 들어온 순서대로 종목 분석을 한 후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분석해볼 종목은 POSCO홀딩스입니다. 금요일에 일 점 일칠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이십구만 오천오백 원. 네, 주가만 보면 일반 사람들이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주가가 금액이 비싸다. <laughs> 네, 한 삼십만 원 하기 때문에 쉽게 살 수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시가총액은 이십오조 칠천억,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코스피 십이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피이알은 삼 점 팔구 배, 동일업종 피이알 사 점 사팔 배에 비하면 조금 저평가가 되어 있습니다. 피비알, 자기 자산 대비해서도 영 점 사사 배 조금 저평가되어 있고요. 배당 수익률은 오 점 칠오 퍼센트로 어, 굉장히 많이 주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천천히 종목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어떤 회사인지 종목 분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 개요입니다. 동사는 열연, 냉연, 스테인리스 등 철강재를 단일 사업장 규모로 세계 최대 규모인 포항제철소와 광양제철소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철강산업은 자동차, 조선, 가전, 건설 등 철강 수요 산업에 기초 원자재를 공급하는 산업으로서 칠십 년대 이후에 경제발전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온 국가기관 사업입니다. 칠십 년대 이후입니다. 네, 지금은 철강산업이 탄소 배출권하고 맞물려 있기 때문에 탄소 배출을 줄이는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철강산업이 조금 올라가다가도 제한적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매출은 철강 부문 오십삼 퍼센트, 무역 부문 삼십삼 퍼센트, 이엔씨 부문 팔 퍼센트, 기타 부문 오 퍼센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요 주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연금공단 구 점 칠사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 중장기적으로는 천천히 모아가시면 괜찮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락 펀드 어드바이저 어쩌고 저쩌고 돼 있습니다. 투자회사에서 오 점 이삼 퍼센트, 자사주가 <laughs> 그런데 굉장히 많네요. 십삼 퍼센트나 있습니다. 와, 굉장히 많은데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주요 주주의 지분율 정도는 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 정도면 뭐, 뭐 괜찮습니다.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주요 재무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매출액 이천십구 년에 자, 이게 <laughs> 금액이 너무 커서 잠깐만, 육십사조 네, 삼천육백억. 와, 매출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영업이익률도 육 퍼센트. 코로나 때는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오십칠조 칠천억, 영업이익률 사 퍼센트로 줄어들었고요. 작년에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칠십육조 삼천억. 어, 코로나 대비해서 보자, 한 이십조 가까이 늘었네요. 와, 이건 너무 심하게 늘었는데. 자, 십 퍼센트가 어, 한 육조라 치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매출액이 작년에. 영업이익률도 십이 퍼센트 나갔습니다. 작년이 가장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올해는 매출액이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팔십이조 구천억. 작년 대비해서 한, 네, 육, 육조, <laughs> 와, 금액이 너무 큰데. 육조 육천억 정도, 십 퍼센트 조금 안되게 이렇게 또 매출액이 상승할 예정이고요. 영업이익률도, 와, 발음이 안되네. 너무 금액이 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도 팔 점 칠오 퍼센트. 네, 굉장합니다. 이 회사는 정말 엄청난 회사입니다. 피이알은 오 점 이육 배, 예상대로만 간다면 그래도 별로 피이알이 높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피비알은 뭐 꾸준하게 영 점 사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다. 별로 주가가 좋아도, 아, 주가가 좋다기보다 돈을 잘 벌어도, 네, 자산 가치 대비해서 그렇게 고value를 받지 못하는 그런 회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당 배당금으로 이제 투자하는 그런 형식적으로, 형식으로 보시면 되겠죠. 아, 너무 안 가네요, 보니까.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겠습니다. 외국인 보유율이 오십삼 점 영칠 퍼센트. 외국인이 배당금 받으려고 굉장히 많이 넣고 있다. 작년으로 보시면 오십이 점 사이 퍼센트. 큰 변동이 없습니다. 기관들 최근 기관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기관 수급은 거의 뭐 매도하자. 매도가 크네요. 기관은, 외국인은 조금 들어오고 있는데 기관은 매도 물량이 한 달로 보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뉴스 공시 내용도 보겠습니다. 아, 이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인데 들어가기가 조금 느낌이 그렇습니다. 올해 사월 달부터 봐도 기사가 굉장히 많네요. 너무 많은데 기사도 굉장히 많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십만 주 장내 매도. 포스코가 대한민국 산업 발전의 주축이다.
윤 당선인, 어우 좋아. 네. <laughs> 광양제철소 찾은 윤, 최정우 포스코 회장, 한국 경제재도약의 이바지. 네, 좋습니다. 포스코 광양 친환경 고효율 전기강판 공장 착공 일조 투자. 자, 친환경 고효율 전기강판은 뭐 안 쓸 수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포스코 광양의 일조 투자. 네, 다 똑같은 기사네요. 자, 유안타 주간 추천주는 POSCO홀딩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심층 분석 POSCO홀딩스가 들어가 있고요. 포스트 고로 시대 준비하는 포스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산소 제거한 순수 철 에이치비아이 개발, 전기로 비중 높여 탄소 중립에 대응하겠다. 포스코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열간성 형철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다. 에이치비아이는 궁극의 무탄소 제철 공법인 수소환원 제철에 활용할 수 있는 원료입니다. 이십사일 업계에 따르면 포스코는 지난달 이십구일 호주 대형 광산업체 핸콕과 저탄소 에이치비아이 생산 프로젝트의 사업 타당성 조사를 위한 주요 조건 합의서를 맺었다. 합의서 체결을 통해 두 회사는 에이치비아이 공장 신설, 철광석 광산 개발, 수소 생산을 위한 파일럿 설비 투자 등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다. 역시 포스코도 가만히 있진 않습니다. 탄소 배출 때문에 이렇게 넉넉, 넉넉고 있으면 안 되겠죠. 에이치비아이는 전기열로 쇳물을 녹이는 전기로용 원료다. 이미 산소가 분리돼 있어 석탄을 태워 산소를 분리하는 용광로에 넣을 필요가 없다. 포스코가 에이치비아이 확보에 나선 것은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다. 이 회사는 고로가 고로, <laughs> 네, 어렵습니다. 용광로, 고로, 고로가 기반인 철강업체로 탄소를 비롯한 온실가스 배출량이 상당하다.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 평균 탄소 배출량이 칠천팔백팔십만 톤에 이른다. 전기로 비중이 높아지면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다. 포스코는 로이힐 생산한 철광석을 에이치비아이로 만든 뒤 이를 한국으로 운송해 전기로 원료로 활용할 것으로 전망된다. 에이치비아이 생산은 수소 환원 제철 이행을 위한 준비 단계이기도 하다. 에이치비아이를 만들기 위한 환원제로 천연가스가 아니라 수소를 사용하고 이를 전기로로 녹여 쇳물을 만드는 것이 수소 환원 제철이다. 핸콕과의 합의서엔 수소 생산에 대한 내용도 포함됐다. 단기적으로는 천연가스를 활용해 에이치비아이 생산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주력하고 중장기적으로는 수소를 활용한 수소 환원 제철을 구현할 계획이다. 네, 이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알기로 포스코가 네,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 여러가지 노력을 하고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탄소 배출이 많이 되지 않는 걸로 이렇게 예전에 기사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은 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엄청나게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네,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유튜브에 제가 전문가들 나와서 하는 그런 채널을 봤는데요. 자, 보시면 이천칠 년에 이 주가가 칠십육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까지 빠졌는데, 그러면 지금 얼마나 빠졌냐. 예, 칠 년부터니까 십삼 년 동안 주가가 빠졌습니다. 중간중간에 뭐 충분히 나올 수 있었던 구간도 있지만 하락세가 그렇게 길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전문가들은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죠. 이런 자리에서 사서 출렁출렁해도 계속 버티고 있다가 상승할 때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는 전문가들이 많은데, 지금 보시면은 십오 년 동안, 네, 만약에 여기서 샀다 십오 년 동안 계속 물려 있는 거죠. 그래서 전문가들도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는 걸 알고 사고 싶지만 아, 손이 안 나간다, 그런 내용을 전달을 하더라고요, 영상으로. 네, 그렇습니다. 이 종목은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배당금을 노리거나 아니면 뭐 흔들흔들 천천히 모아 가실 분, 그런 분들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지금 보시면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는 십오만 오천 원 정도에서 사십만 원 정도, 그런 한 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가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 중간보다 조금 더 올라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자리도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사서 네, 요 밑으로 내려오면 한 번 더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빠져도 크게 걱정되지 않는 그런 자리입니다. 전문가들이 보는 슬, stochastic slow 보시면 바닥에 물 들어오면 사면 된다고 했죠. 와, 이 근데 기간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월봉이기 때문에 열두 개면 일 년인데 물 들어오고도 일 년 넘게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장기적으로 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심하면서 철강 원재료 가격도 굉장히 올라갔는데 워낙에 무겁고 이 종목을 뭐 기피한다 뭐 이런 느낌은 좀 그렇지만 섣불리 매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종목은 크게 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작년에 굉장히 실적이 좋았고 올해도 좋을 전망인데요. 작년에 비하면 주가는 좀 떨어졌다. 그래도 이전에 쌍천장을 찍었다. 바닥도 마찬가지 쌍바닥을 찍었다. 그래서 요 부분을 뚫어주고 올라갈 건지 요 부분을 깨고 내려갈 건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현재로서는 횡보 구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한 이십팔만 원, 네, 이십팔만 원은 지켜줬으면 좋겠다. 이십팔만 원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월봉으로 이십팔만 원은 좀 지켜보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뭐 똑같죠. 월봉을, 월봉을 푼 게 주봉이니까. 자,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인데 주봉으로 백이십 주선에서 네, 지지를 해주면서 조금씩 고개를 돌리고 있다. 그렇지만 위에 육십 주선이 있기 때문에 자, 육십 주선과 백이십 주선 사이에서 횡보가 중요하겠다. 우상향하면서 횡보를 하게 되면 상승할 네, 그런 예상이 좀 크고요. 백이십 주선을 깨뜨리고 내려오면 조금 하락으로 추세를 전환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그림은 봤고요. 우리가 좋아하는 일봉, 우리는 사놓고 바로 올랐으면 좋겠다. 조금 떨어지면 아, 빼야 되나? <laughs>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일봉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현재 보시면 자, 목요일날 이렇게 상승을 해줬는데요. 거래량이 좀 들어왔죠. 금요일에 거래량이 조금 줄어들면서 네, 양봉의 중단선을 지켜줬습니다. 현재로 봤을 때는 뭐 문제가 없는 차트다. 그런데 금요일에 미국장과 유럽장이 다 빠졌기 때문에 이 종목이 만약에 빠지게 되면 또 요즘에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조금 차트가 나빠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자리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자리는 요 밑에 지금 육십, 육십일 선이 오고 있죠. 이십팔만 오천 원 부근, 이십팔만 오천 원이라고 해서 밑으로 빠지지 말란 법 없습니다. 여기 살짝 빠진, 네, 그런 경우도 있었죠. 맥점을 주변으로 해서 이제 하락할 건지 상승할 건지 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추, 추세로 봤을 때는 뭐 워낙 변동성이 심하지만 상승 추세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팔만 오천 원을 깨고 내려오면 조금 하락 추세로 전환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POSCO홀딩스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